대한민국의 수호자, 우리 국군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충성
유정 인사드립니다. 충성.
바로 좋습니다. 대한민국 국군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위문열차. 오늘 찾아온 이곳은 어딥니까?
조국의 심장을 지키는 강한 힘, 육군 수도군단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오늘 함성 남다릅니다.
네, 남다릅니다.
나 좋아요. 자, 우리 수도군단은요, 완벽한 경계태세와 대비태세로 인천광역시와 경기 서남부를 굳건하게 사수하고 있습니다.
네, 천사백만 수도권 시민과 국가 중요 시설을 수호하기 위한 민, 관, 군, 경 통합 방위 태세를 유지하고 있죠.
자, 또 중요한 국제행사에서도 완벽한 경계작전을 지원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수도군단의 역사와 면모를 살펴보니까요. 조국의 심장을 지키는 강한 힘, 이 슬로건이 더욱 강하게 와닿습니다.
네, 이렇게 강한 힘으로 국가를 수호하는 육군 수도군단 장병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했죠?
네, 오늘 위문열차 신나고 유쾌한 무대들 많이 준비했는데요. 같이 달려볼까요? 오늘도?
달려볼까요? 자, 그럼 함성 한번 크게 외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국의 심장을 지키는 강한 힘, 여기는 어디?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첫 번째 무대의 주인공 소개해 주시죠.
좋습니다. 네, 걸그룹 러블리즈의 멤버에서요. 이제는 실력파 보컬리스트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분이죠.
자, 이분의 목소리는요, 비누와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어, 비누요? 왜요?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니까요.
아, 맞아요. 기분 좋은 보이스의 소유자입니다. 여러분, 류수정 씨의 무대입니다.
우리 육군 수도군단은요, 훈련과 휴식의 균형을 통해 선진 병영 문화의 혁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장병 기본권 보장, 다양한 복지 정책, 자기개발과 학습 기회 확대까지 복무 환경을요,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젊은 청춘의 꿈이 내일로 이루어지는 행복한 부대로 거듭나고 있죠.
네, 그렇다면요. 꿈과 행복이 가득한 우리 수도군단 장병 여러분들의 재능도 궁금해지는데요.
아, 그럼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네.
생활관 스타워즈.
스타워즈 육군 수도군단의 생활관 스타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너무너무 다들 중독성 있는 팀들이었고요. 또 앞에 장병분들이 이렇게 함께 호응을 응원을 해주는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맞아요.
네.
어, 육군 수도군단에서 함께하는 위문열차. 자, 이번 무대는요, 발랄한 분위기가 우리 모두를 아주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요, 우리 모두를 춤추게 하는 시간이 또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요, 우리 수도군단의 흥을 한번 싹 다 한번 모아볼까요?
좋습니다. 시원한 가창력으로 흥을 선사하는 트로트 기대주 한여름 씨의 무대입니다.
육군 수도군단이 정전협정 이후 대단한 성과를 이뤄냈다는 거 우리 유정 씨 알고 있습니까?
어, 네, 그럼요. 북한의 기습 침투와 테러를 성공적으로 저지했고요.
네.
시흥 군자만 작전을 비롯해서 인천 율도 작전 등 많은 성과를 이뤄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역사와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수도군단 장병 여러분께 아주 큰 힘이 될 분들이 또 기다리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분들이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이 응원은요, 너무너무 러블리합니다.
아우.
언제나 꿈을 꾸는 소녀들, 드림노트의 무대입니다.
육군 수도군단은요, 이천십일 년 전군 최초로 충의학교를 개설해서 장병 여러분이 미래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검정고시 준비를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자기개발과 학습의 기회를 제공해서 꿈을 이루게 하는 부대죠. 저는 이제부터요, 육군 수도군단 하면 꿈이 이루어지는 곳이다라고 기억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꿈이 이루어지는 육군 수도군단에서 함께하는 위문열차. 자, 이번에는요, 아주 매혹적인 무대로 여러분의 마음을 두근두근하게 해줄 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걸그룹 씨엘씨 엘즈업 활동을 통해서 많은 사랑을 받았고요. 이제는 솔로 가수로서 그 역량을 보여주고 있는 체리콕처럼 달콤하고 톡 쏘는 매력의 소유자 소개할게요. 장예은 씨의 무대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주 상큼발랄한 미소로 여러분을 응원하는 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네, 요즘 이분들의 매력에 아주 풍덩 빠져버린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죠.
어, 하지만 이분들도요, 우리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의 매력에 풍덩 빠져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만나볼까요? 가요계의 시그니처를 꿈꾸는 걸그룹 시그니처의 무대입니다.
육군 수도군단과 함께한 위문열차, 이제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시간 너무 빠르고요. 너무너무 아쉽지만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좋은 에너지 느낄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즐거우셨나요?
자,
좋아요.
맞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마지막 무대도 여러분의 감동을 주는 무대니까 끝까지 이 기분, 이 분위기 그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 장병 여러분에게요, 슈퍼맨의 기운을 전달해 줄 분들이 왔습니다. 마음씨 좋은 형들이자 잘 놀아주는 형들이죠. 독보적인 개성의 남성 듀오 놀아줘를 소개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충성!
유정이었습니다. 충성!
바로.